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당뇨인들에게 수면이 얼마나 중요한지 늘 강조하고 있는데요. 지난번에는 하버드 의대에서 추천하는 수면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드렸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행복한 꿀잠이라는 책에서 소개하는 수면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시고요. 아직 구독하기 안 하신 분들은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 마지막으로 좋아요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잠이 보약이라고 하죠. 잠은 내 몸과 마음을 쉴 수 있는 유일한 시간입니다. 잠을 잘 자야 신체와 두뇌의 피로가 회복되는데요. 자는 동안에는 각종 피로물질이 분해되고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신경계의 발달을 도우며 감정의 조절이 이루어지고 갈등이 해소됩니다. 이렇게 우리 몸에 있어 여러모로 유익하기에 잘 자는 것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인데요. 행복한 꿀잠에 이동연 저자가 제시하는 잠 잘 자는 방법 중 몇 가지를 간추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뇨인들이 알아야 할 첫 번째 수면 방법은 담배를 끊거나 줄이기입니다. 졸릴 때 담배 피우면 잠이 깬다고들 하죠. 이러한 담배에는 교감신경을 흥분시키는 니코틴이 들어있기 때문에 숙면이 방해됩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담배가 카페인이 우리 몸속에서 분해되는 것을 방해하는 작용을 하기에 숙면이 방해됩니다. 따라서 담배를 피우는 당뇨인이라면 가능하면 담배를 끊는 게 좋고요. 최소 취침 세네 시간 전부터는 금연하시는 게 좋습니다. 당뇨인들이 알아야 할 두 번째 수면 방법은 저녁에는 커피를 마시지 말자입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중추신경을 흥분시키는데 중추신경을 흥분시키는 시간이 사람마다 다르다고 합니다. 짧게는 다섯 시간에서 길게는 열두 시간 동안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후 몇 시 이후에 커피를 마시면 잠을 잘 수가 없어 라고 말하는 시간이 사람마다 다른 것입니다. 본인 스스로 그 시간을 알고 계실 텐데요. 기본적으로 네 시 이후에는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당뇨인들이 알아야 할 세 번째 수면 방법은 저녁 식단은 알칼리성 식품으로 짜라입니다. 우리 몸은 정상적으로 대사작용을 하려면 적정한 산도, 즉 칠 점 삼오에서 칠 점 사오 범위를 유지해야 하는데요. 평소 산성식품을 많이 먹게 되면 이와 같은 산도를 유지하지 못하고 몸이 산성화되기 때문에 신체 각 부분이 제대로 기능을 하지 못하면서 불면까지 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양학계에서는 알칼리성 식품과 산성식품을 이에서 삼 대 일의 비율로 섭취하라고 하는데요.
알칼리성 식품은 주로 과일과 해조류, 녹황색 채소, 정제하지 않은 곡류에 많기 때문에 평소 이와 같은 식품을 즐기셔야 합니다. 그래서 저자는 특히 저녁 식사만큼은 알칼리성 식품을 먹을 것을 권유하는데요. 저녁에는 산성식품인 생선, 육류, 정제된 곡류, 예를 들어 밀가루, 흰쌀, 흰빵보다는 알칼리성 식품을 섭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행복한 꿀잠이라는 책에서 소개하는 수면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사소한 변화만 주면 되는 것들 세 가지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 바로 담배, 커피, 저녁 식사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를 꼭 변화시켜서 수면의 질을 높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행복한 꿀잠에서 소개하는 수면 방법 몇 가지를 더 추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